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왜 춤추니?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욕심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체코 올로무츠입니다. 어제 세 개 팀의 공연 setup을 동시에 마쳤고 한 개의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어제 두 시까지 작업을 하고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또 다시 출근 중입니다. 어, 도시가 그래도 꽤 예뻐요. 오늘은 해도 떴고 맨날 지금 비가 와서 너무너무 추웠거든요. 그리고 여기 사람들 반응도 좋고 다만 조금 빡세네요. 여튼 지금 잘 지내고 있고 정말 감동적이었던 건 첫날 우리 시댄스의 로고가 극장에서 공연 시작하기 전에, 오프닝 공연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트레일러로 떠가지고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작은 도시인 만큼 신경도 많이 쓰고 어, 또 작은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는 그런 또 재미있는 축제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모두 힘을 내시고 저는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 자, 안녕. We have three performances today. Do you think it's gonna work?
Uh, let's hope that at least one will work.
<laughs> Hello, I'm Suhye. I'm a producer of all the Korean teams. It's been raining in Olomouc for the last three days, but then today we're opening the, the Grand Korea Focus Night that we will be presenting three performances, including Goblin Party, Lee K Dance, and Kim Sung-hoon Dance Project. I'll see you at the theater. It's a beautiful day at the park. I love the city. Thank you. 아티스트를 위한 꽃을 사고 있습니다. 기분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Les hommes, ils aiment les femmes à hommes, les femmes, elles aiment les hommes à femmes.
힘 넘치네. 나 이거 안 봐도 괜찮지, 언니? 오늘 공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늘 하던 대로 언제나 하던 대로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그게 공연이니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공연이 끝났어요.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아쉽고 떠나기 싫습니다. 그래도 남은 이탈리아 공연을 위해 화이팅!
공연이 끝났어요. 어떠신가요?
아, 몰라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Oh, yeah, yeah, yeah.
음, 주제를 먼저 정할 때도 있고, 어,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반쪽을 찾아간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했어요. 예, 주제가 정확히 있었어요. 그것이 어떤 사람의 인연을 찾아가는 반쪽도 있는데 그 둘의 만남을 찾아가는 것을 레이어로, 예, 해서 한 작품이에요.
레이어로.
어, 겹으로 해서. 어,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만남, 춤과 음악과의 만남.
아, 음, 음.
사실은 저희 이 작품은 질투에 관한 얘기인데요. 그 왜 Green Eye냐면 저는 잘 몰랐는데 오셀로를 먼저 본 게 아니고 오셀로를 찾게 된 이유는 어, 초록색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초록색은 저희가 생각했을 때 되게 좀 마음이 편안한 그런 색깔이잖아요. 근데 조사를 해봤더니 그게 질투의 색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런 이유도 있었고, 두 번째는 일단 제가 한번 고전에 있는 작품을 현대적으로 작품을 조금 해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는데, 저는 그 오셀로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담은 게 아니라 여기 오셀로에 나와 있는 캐릭터들, 그러니까 오셀로, 데스모나드, 그리고 뭐 이아고 이런 사람들의 캐릭터에게 오히려 더 관심을 가졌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작업을 제가 안무를 다 주냐, 그럴 수 없는 것이 저희는 저희들의 리서치 방향으로 작품을 안무를 만들기 때문에 그 질투에 관한 리서치를 무용수에게 뽑아내서.